개인마다 통증을 느낀 수준이 다르지만 발치 후에, 즉 사랑니를 뺐는데 유독 목이 붓거나 아프거나 그리고 귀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니를 포함한 많은 치아를 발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십니까, 나이밍 덴티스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사랑니를 뺀 다음에 그 사랑니 발치 후에 목이 아프기도 하고요, 귀가 아프기도 하고 주변 조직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지, 우리가 사랑니를 빼게 되면, 그리고 다른 치아도 빼게 되면 우리가 통증이 유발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통증이 유발되고 우리가 불편한 증상이 생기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치아를 뺀 다음에는 처음 며칠은 건강한 회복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니를 발치한 다음에 다양한 불편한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마다 통증을 느낀 수준이 다르지만 발치 후에, 즉 사랑니를 뺐는데 유독 목이 붓거나 아프거나 그리고 귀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니를 포함한 많은 치아를 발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발치로 인한 통증의 원인은 무엇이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치아를 빼는 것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다양한 목적으로 실시하게 됩니다. 첫 번째, 매복된 사랑니로 인해서 주변 통증이 유발된 경우입니다. 그리고 사랑니로 인해서 주변에 낭종이 생긴다던가 종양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치아 교정을 위해서, 그리고 틀니 제작을 위해서 공간을 확보하는 목적으로도 치아를 빼기도 합니다. 그리고 치아 주변에 잇몸이 덮여 있는 경우에 심각한 잇몸 질환을 유발한다던가 통증을 유발한다던가 하는 경우에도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치가 큰 경우 우리가 치아를 빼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목 통증이 있거나 목 통증이 있는 주변 부위에서 치아나 충치가 있는 경우, 그리고 감염 증상이 생기는 경우에 우리가 턱 주변 그리고 목 주변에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니 발치 후에 목과 귀에 통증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근육이 피로하거나 긴장된 상태로 오랜 시간 동안 유지돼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니 발치는 입안의 작은 공간, 그리고 입안 제일 안쪽에 있는 작은 사랑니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술하는 동안 얼굴 근육이 긴장된 상태로 진행되게 됩니다. 특히 제일 안쪽에 좁은 그 턱뼈에 있는 치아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볼살을 엄청 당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잇몸이 눌리기도 하고, 그리고 턱 주변과 근육에 엄청난 자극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극을 때문에 우리가 사랑니 발치하는 수술 이후에 근육이 피로하기도 하고 좀 뻣뻣해질 수도 있고요. 이러한 근육 피로가 목 주변에, 그 턱 주변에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후염과 인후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니 발치하는 이후에 침이나 음식을 삼킬 때 목 주변 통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이 아프다면 발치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혹시 발치가 끝난 이후에 구강 내, 즉 입안의 조직과 자극 때문에 감염이 발생해서 그 감염으로 인한 염증 반응 때문에 통증이 유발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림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이 부어오르는 것은 림프절에 생긴 염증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림프절과 그리고 주변에 있는 샘조직, 턱밑샘과 귀밑샘 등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주변의 샘조직과 림프절 감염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 조직이 부어오르기도 하고 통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면역 반응으로서 자연스러운 신체 방어 시스템에 대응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발치를 위해서 잇몸을 절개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절개로 인해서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서 목 주변 림프절로 면역세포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급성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몸으로 침입한 해로운 세균과 싸우는 과정에 생긴 일시적인 면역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드라이 소켓입니다. 우리가 드라이 소켓은 발치 후에 간혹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발치한 그 부위에서 피딱지라고 그러죠. 피딱지가 형성되지 못하거나 혹은 상처가 치유될 수 있는 적절한 시간이 되기 전에 피딱지가 녹거나 혹은 피딱지가 그 해당 부위에서 떨어져 나갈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그 피딱지 밑에 있는 뼈와 신경 말단이 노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턱을 통해서 종종 목 아래로 주변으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발치를 했을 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